자, 천천히 공 한번 맞춰주시고요. 상대 정글 잡았으니까 바론각 살짝 보이는데 일단 아트록스 끝까지 추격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판단 아닌 것 같은데 스턴 좋아요. 우리도 대놓고 라인 밀어주시고 주도권 가져옵니다. 바로 궁 써주고 점화. 깔끔하죠? 느려. 네, 신드라 인게임 들어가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팁들 몇 가지 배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신드라의 Q 스킬은 움직이면서 사용이 가능하다. 자, 롤에서 일반적으로 스킬을 사용하면은 스킬 쓸 때 멈추게 되잖아요. 근데 신드라의 Q 스킬은 움직이면서 이렇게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뒤로 가면서도 이렇게 앞쪽으로 써줄 수가 있고요. 앞으로 가면서도 이렇게 뒤쪽으로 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알고 계시면 좋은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라인전 할 때 상대팀의 스킬을 피하면서 이렇게 공격을 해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도망가면서 스킬을 활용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상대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갱을 왔어요. 갱을 올 때 무턱대고 도망만 가지 마시고 빠지면서 때리면서 도망가는 거죠. 이렇게 때리면서 도망가다 보면은 우리 팀이 백업을 왔을 때 역으로 킬각을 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도망가다가 상대가 가까이 왔을 때 우리 혼자서 솔로 킬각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뺄 때라든지 도망갈 때 또는 추격할 때 라인전 할 때 Q 스킬을 적절하게 쓰면서 활용해주자. 이 점 알고 가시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신드라는 이 Q 스킬이 사용이 가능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신드라의 스킬 콤보 하면은 QE가 제일 대표적이잖아요. 바로 데미지를 넣기도 하고 상대에게 이런 식으로 스턴을 때릴 수가 있으니까 QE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 Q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E를 쓰고 Q를 쓰면은 Q가 조금 더 한 타이밍 늦게 나가면서 상대에게 스턴을 먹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를 밀치고 나서도 이렇게 데미지를 한 번 더 줄 수가 있다는 거죠. 무조건 EQ를 써야 된다, QE를 써야 된다 그런 개념은 없지만 상대가 근접했을 때 E를 먼저 쓰고 이렇게 한 박자 늦게 Q를 맞춰줄 수도 있다. 이 정도 팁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신드라의 구체를 활용하는 팁. 자, 신드라의 Q 스킬은 궁극기 데미지에 영향을 주는 스킬이잖아요. 그래서 공이 많으면 많을수록 상대에게 강한 데미지를 줘서 우리가 부시에 숨어있다가 암살이 가능한데 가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내가 부시에서 공을 만들고 있으면은 상대팀이 들어오다가 공을 보고 도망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부시에서 공을 만드는 건 상대팀한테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부시에서 공 만드시다가 상대가 올 때 스턴을 때려주신다든지 아니면은 궁극기를 써주면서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신드라의 공은 판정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스킬을 사용했을 때 벽 끝까지 날아가게 돼요. 여기다 공을 쓰고 스턴을 쓰게 되면 짧게 날아갈 것 같지만 벽 끝까지 이렇게 벽 끝까지 날아간다는 거. 그래서 상대가 벽 너머에 있을 때도 이런 식으로 사거리가 엄청 멀리 있음에도 불구하고 벽 너머에서 스킬을 맞춰줄 수가 있다는 거. 이러한 상황도 꽤 많이 나오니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두면 좋은 신드라 팁들 몇 가지 배워봤는데요. 이러한 팁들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게임 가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좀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인게임으로 넘어가시죠. 시작 아이템은 부패 물약이랑 투명화도로 시작할게요. 네, 라인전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상대 미드는 키아나고요. 키아나는 근접 캐릭이기 때문에 신드라가 이렇게 평타 견제라든지 Q 견제를 일방적으로 때려줄 수가 있어요. 특히 1레벨에 그냥 쿨 타임 때마다 Q를 때려준다고 생각하면서 라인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가능하면 저레벨 단계 때 많이 괴롭혀주시는 게 좋아요. 굳이 키아나가 아니더라도 어떤 근접 캐릭이 나와도 신드라는 사거리가 긴 편이기 때문에 최대한 견제 위주로 게임을 풀어가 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견제를 하면서도 먹을 수 있는 CS는 다 먹어주면서 견제해주시는 게 좋겠죠. 부패까지 먹어주면서 적극적으로 평타 견제까지 섞어줬고요. 앞쪽으로 무빙 쳐서 Q 던질 각 봐주면서 유리하게 라인을 끌고 갈게요. CS 막타 치는 타이밍에 Q를 맞춰주시면 좀 더 좋겠죠. 막타 치려고 할 때 Q라든지 E 써주시면서 좀 더 스킬 쉽게 맞춰줄 수가 있고, 키아나는 이제 2레벨부터는 저렇게 멀리서 스킬을 활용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우리도 생각을 하고 라인을 해주는 게 좋겠죠. 견제 계속 평타랑 섞어주면서 피곤하게 만들어주세요, 상대. 자, 평타 견제 계속 합니다. 원거리랑 이 라인이 초반이 꽤 세다는 걸 활용해서 까비 까비. 아이고, 람머스가 나왔네. 자, 이번 타이밍에 증포의 하나랑 인장 하나 사줄게요. 자, 다시 라인 먹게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초반에 좀 평타나 Q 견제를 많이 해놓으면은 순간적으로 킬각을 잡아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나 계속 평타 견제는 해줄 거예요. 상대가 사거리 안에 나오면. 물론 견제하면서 우리가 미니언에 맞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자, Q 한번 써주시고요. W도 한번 던져주시고. 신드라의 라인전의 핵심은 어차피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Q를 결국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최대한 Q를 잘 맞추도록 노력해 주시고, 상대팀이 라인을 먼저 밀었기 때문에 항상 위아핑, 특히 저렇게 로밍 좋아하는 암살자들 없어지면 항상 백 핑 주셔야 돼요. 팀원들한테. bottom 냄새가 좀 강하게 나니까 계속 핑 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동안에 라인을 미는 거죠. 형, 근데 상대팀 키아나가 내려가면 따라가는 건 어떠냐라고 물어보겠지만 신드라는 오히려 따라가다가 근접 챔피언한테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까지 생각하고 합류각 보셔야 되고, 이거 얘 혼자 아니니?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스킬 계속 활용해주면서 B스킬 먹어주면서 mana 채워주고 스턴 걸어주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마무리까지 하면서 블루까지 챙겨주는 모습입니다. 자, 방금은 이제 우리가 mana가 부족했었기 때문에 B스킬 먹어주면서 평타랑 E 그리고 Q 끊임없이 써주면서 교전각 봐줬고요. 빠르게 라인 밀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올 것 같아. 그래, 올 것 같더라. Q로 대포. 아, 까비. 좋아요. 이 정도 라인 밀고 귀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트 루덴 가질 거예요. 사라진 양피지 구매해 주시고요. 신발 하나 사주시고, 그리고 돈이 850원이니까 방출마법본 가서 좀 세게 라인전 가져갈게요. 자, 이제는 슬슬 주도권을 갖기 시작합니다. 아이템도 잘 나왔고 라인 푸시에서도 좀 더 빠르기 때문에 미드라인 주도권 가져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럴 때 이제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라인을 밀고 채굴하는 방법, 아니면 라인을 밀고 로밍을 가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이번 판은 라인을 밀고 채굴도 하고 솔킬도 따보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라인을 밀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상대가 미니언을 받아먹는 동안에 우리가 일방적으로 때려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특히 저런 근접 캐릭이 라인을 받아먹는 동안에는 대놓고 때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도 대놓고 라인 밀어주시고 주도권 가져옵니다. 바로 궁 써주고 점화. 깔끔하죠? 신드라가 라인 푸시가 진짜 빠른 편이기 때문에 어중간한 캐릭터로는 신드라의 라인 푸시 따라올 수 없다는 거고, 그리고 팁 하나 드리자면은 이제 Q를 쓰게 되면 이렇게 구체가 남잖아요. 구체가 남으면 상대가 좀 방심할 수가 있어요. 그때 순간적으로 E를 써주면서 스턴을 먹여주시는 거죠. 방금처럼. 그렇게 킬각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스킬은 상대팀이 갱 왔을 때 갱을 회피하는 정도로도 활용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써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 특히 저런 암살자 상대할 때는 더 신중하게 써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스킬 빠지면 바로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좀 우리가 제압kill 붙어있기 때문에 조심은 하긴 해야 됩니다. 람머스가 미드 쪽을 주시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거 생각하고 라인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점멸이 있어서 웬만해서 죽진 않겠지만 그래도 CC 연계는 위험하니까. 자, 교환해서 루덴 먼저 완성해 주시고요. 형 신발은 왜 안 사냐고 물어볼 수가 있는데, 돈이 갈 때마다 딱딱 딜템을 <laughs> 나올 만한 돈이 됐기 때문에 신발을 좀 늦게 가졌고요. 일반적으로 그냥 장화 정도는 사주는 게 좋긴 하겠죠. 그리고 이제 방금 귀환 타이밍의 포인트도 라인을 밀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라인을 복귀해도 우리가 CS 손실이 없는 타이밍에 귀환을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자, Q로 먹어주시고요.
람머스가 bottom 쪽 갔죠. 이러면은 여기 핑와 하나 받고 시야 먹으면서 bottom 내려갔거든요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 때는 이미 늦었어. 늦었다고 판단될 때는 그냥 빠르게 mid 라인 push하면서 채굴 각 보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라인 미실 때 주의해야 될 점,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E를 쓰면서 라인을 밀지 마세요. Q를 쓰면서 라인을 밀어도 E 쓰면서 라인 밀시면 안됩니다. 상대 갱 오면은 죽어요. 갱이라든지 암살가 오면 죽기 때문에 최대한 E는 아끼면서 라인 밀어주시는 게 좋고, 람머스가 top에 보였죠. 이러면은 바로 다시 라인은 세게 견제. top에 보였죠 지금. 연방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끊임없이 상대를 견제하면서 게임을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할게요. 라인 또 밀어주시고요. 이번에 위쪽 합류각 이거 봐. 자, 궁 먼저 쓰고 E 써주시고요. stun 먹여주시고, 근데 풀로 빨아야 될 듯. 아니 이거 그냥 같이 싸워줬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자, 빠지면서 신드라는 이렇게 빠지면서 스킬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도망치면서도 도망만 가지 마시고 Q 계속 끊임없이 던져주면서 도망가시는 게 더 좋아요. 자, 이제 방금 스킬 활용의 포인트는 궁극기를 먼저 쓰는 게 포인트였죠. 그래야 stun을 두 명을 맞추고 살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궁극기를 먼저 쓰고 E를 써줬던 모습이고요. 자, 이거 stun 바로 맞춰주시고
미쳐 날뛰고
W랑 Q 써주면서 라인 밀어주고 다시 mid 쪽 복귀 가겠습니다. 근데 이건 굳이 mid 안 가고 그냥 bottom 쪽 계속 밀어도 될 것 같긴 해요. 자, 채굴 하나 더 해주시고 W로 라인 한 번 더 밀어주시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제어ward 하나 받고 bottom 라인 계속 밀게요. 앞에 거가 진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빠지면서 빠지면서. 아, 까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궁 피하는 건 좋았는데 점멸이 없던 게 조금 아쉽네요. 자, 좋아요. 이번 턴에 두 번째 코어템으로 존야의 모래시계 바로 가줄게요. 악마의 마법사 사주시고요. 초재기 사줄게요. 이제 방금 상황에서는 또 상대팀 HQ가 너무 잘 커서 마법사의 최후가 이미 나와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딜이 좀 세게 안 들어갔고, 이런 마법사의 최후 저런 meta일 때는 세 번째 코어템으로 바로 공허의 지팡이를 선택해 주셔도 되고, 심지어 두 번째 코어템으로 공허의 지팡이를 선택해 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용 타이밍이기 때문에 bottom을 밀고 용 쪽으로 팀원들한테 지원ping. 초직 있어도 죽진 않을 것 같거든요. 자, QE W. 좋아, 이러면은 상대팀 정글 피 빠졌기 때문에 용 타이밍 한번 잡아줄 수 있어요.
용 살짝 도와주고 다시 bottom 복귀. mid 타워를 안전하게 잘 지켜놨기 때문에 팀원들이 mid에서 버티기도 좋을 것 같고, bottom 타워까지 깰 수 있으면 깨고 이제 교전 위주, 합류 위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드라의 한타 포지션도 살짝 말씀드리자면은 신드라는 앞에 거부터 잡으시는 게 좋아요. 물론 원딜이라든지 mid가 거리가 나오면은 충분히 궁극기 맞춰주면서 한 방에 죽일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신드라가 막 접근해서 상대에게 달라붙는 캐릭은 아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것부터 밀치면서 지속딜 넣어주는 식으로 Q 한 방 써주시고 타워까지 깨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합류각 좀 보겠습니다. 팀원들이 좀 많이 싸우는 느낌이야. 이번 판은 교전을 많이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싸우면서 게임 풀어가 볼게요.
적이 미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바로 궁으로 일단 제일 잘 큰 애쉬 먼저 잘라줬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구도, 이런 구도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구도죠. 원딜이 우리의 사거리 안에 들어와서 궁극기를 바로 쓸 수 있는 구도라면은 원딜 잡아주신 게 좋고, 그거 아니면은 우리 잡으러 오는 거, 우리한테 달라붙는 거 먼저 밀치면서 Q로 계속 지속딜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교환해서 존야의 모래시계 완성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코어템 공허의 지팡이 갈 겁니다. 역병의 보석까지 사주도록 할게요. 자, 저희 우리 팀 원딜이 지금 잘린 상태이기 때문에 mid 쪽 한번 지켜주시면서 mid 1차 타워 지킬게요. 사이드 1차 타워보다 무조건 mid 1차 타워가 중요하기 때문에 mid 타워는 최대한 오랫동안 지키시는 게 좋을 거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no ward거든요 지금. Q 공 만들면서, 참고로 공 만들어도 상대한테 안 보입니다. 여기. 자, Q 공 바로 써주시면서 W까지. 아마 스펠 아끼려고 그랬는데 상대가 플까지 쓰고 빠졌기 때문에 조금 아쉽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번 턴에 귀환해서 공허의 지팡이까지 완성시켜주시고 부패는 일단 들고 있겠습니다. 자, 이제 게임 후반으로 돌아왔는데요. 지금부터는 라인이 좀 당겨지면은 라인 밀러 갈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기본적으로 팀원들이랑 합류하고 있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천천히 공 한번 맞춰주시고요. 상대 정글 잡았으니까 바론각 살짝 보이는데 일단 아트록스 끝까지 추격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판단 아닌 것 같은데 stun
더블
좋아요.
전설의 출현.
자, 바로 먼저. 지금 이제 한타 딜에서도 포인트는 역시나 앞에 거부터, 바로 앞에서 보였던 키아나 그리고 람머스, 그 다음으로 릴리아까지 앞에 거부터 잡아줬던 게 조금 유효하게 작용을 했죠.
자, 귀환해서 라바돈의 죽음 모자까지 완성시켜 줍시다. 자, 라중모 완성시켜 주시고요. 마지막 아이템은 여기서 밴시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 밴시까지 있다면 조금 더 딜을 안정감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막템은 밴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용 쪽으로 합류해 주세요. 용 타이밍이죠. 용이 20초가 남았기 때문에 먼저 용 쪽 시야를 먹어주기 위해서 용으로 합류해 줬고요. 용 먼저 먹고 생각합시다. 자, Q로 일단 앞쪽에 들어오는 라인 못 들어오게 지역 장악 좀 해주시고요. 들어오려고 하면은 바로 스턴 먹여줄 수 있도록 구체 만들어줬고, 지금부터는 이제 bottom 압박 들어가겠습니다. 어차피 바론도 없고 용도 이제 없는 상황이라서 그냥 편한 대로 운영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게임을 승리하기 편하게 bottom 쪽에서 압박하면서 그냥 넥서스까지 진격하도록 할게요. 밀다가 팀원들이 싸우는 것 같다 이럴 때 이제 합류해주시면 돼요. 팀원들이 지금 싸우니까 이제 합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QE 한번 써주시고, 까비. 로 Q 맞춰주시고 빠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QE가 조금 아쉽긴 했죠. 자, 빠지면서 앞에 거부터 빠지면서
더블 킬.
스킬 활용
제압되었습니다.
천천히. 자, 근데 이번 턴에 한번 빠져야 될 것 같죠? 한번 빠질게요. 자, 귀환해서 밴시의 장마까지 완성시켜줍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는 한타 위주로 신드라가 포지션을 어떻게 잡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미드 타워를 밀었고 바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바론이 2분 남았기 때문에 top 쪽 밀면서 바론 시야 먹었다가 바론으로 확 도는 식으로 그렇게 게임해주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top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이게 우리가 또 롤하면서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유리할 때 안타까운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유리한 상황인데 쌍둥이로 가가지고 망하는 거지. 굳이 미드로 무리하게 미드를 밀려다가 좀 말리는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사이드부터 천천히 밀다가 오브젝트 챙기는 식으로 게임하면은 좀 더 안정감 있게 게임을 굳힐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포지션 잡아주시면서, 물론 이렇게 이제 대치하다가 순간적으로 랜드 돌리면서 오는 거 QE 맞춰주셔도 괜찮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팀원 교전 합류.
학살 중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미드 한번 밀어볼 만도 해 보이는데 미드 한번 살짝 밀어볼게요.
이번에는 공 만들었다가 R2를 보는 쪽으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타워 좀 툭툭 때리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 한번 맞춰주시고
아군이
R 써주면서
적을
캐릭 선택하는 식. 자, 미드 쌍둥이까지 하나 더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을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도록 할게요. 끝낼 수 있을 때 미드 밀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고
날뛰고 있습니다.
하나 더 잡고 끝낸다는 말 취소. 좋아요. <laughs> 이런 식으로 신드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신드라 쉽게 쓰는 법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었는데요. 초반에 이제 Q를 활용해주는 팁들, 그리고 스턴을 어떻게 활용할지, 한타 포지션을 어떻게 잡을지, 이 세 가지 위주로 기억해 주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신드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셔야겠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들 티어 떡상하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